잠깐 여기다가 이걸 말려놓고 가자. 아, 맞다. 물도 가지고 와야지. 아, 기름이 두 개구나. 기름은 채워넣어. 그리고 이거 버려. 이거 두 개 말리고. 자, 바로 밖으로 넣어. 바로 밖으로 나간다. 뭐지? 날씨 왜 이러지? 날씨가 괜찮아. 갈증이 좀 있지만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아니, 젠장. 날씨가 됐다, 됐다. 저놈인가. 집하고 얼마나 가깝지? 욕심을 부리면 안 되겠어. 좋아. 못 오지, 못 오지. 자신감 있게. 자, 머리를 두 방 맞추면 아픈 척도 안 하지. 하지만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불 좀 피우겠습니다. 자, 불을 피워보자. 불을 피워라. 아니야. 저걸 던지면 얘가 이제 겁이 나서 못 들어온단 말이야. 아, 다 챙겨야 되나? 이게 엄청난 수확인데. 이 탐욕에 또 젖어야 될 시간이다. 그래. 탐욕. 3시간 동안. 물을 좀 가져가죠. 물을 좀 가져오자. 왜 물을 가져와야 되냐면 이제 작업을 좀 오래 해야 됩니다. 배고픈 것도 좀 있고요. 작업 시간 좀 길지. 많이 피곤하겠어. 탐욕의 시간이다. 곰가죽을 여기서 얻으면 잠깐, 화장실 어디지? 화장실, 화장실. 이거 뭐 낮에도 불을 켜고 다녀야 돼. 화장실, 화장실.
변기. 오, 1.8리터나? 1.82리터. 토마스 존재하라 중계방의 스티커 고맙다. 짐은 나중에 빼고 일단 먼저 해체부터 한다. 불 피우고 왔으니까 지금 급해. 자, 물 먹고 고기도 좀 구워서 먹고. 야, 저게 도대체 몇 킬로지? 이거 보십시오, 이거. 3시간 11분 남았군. 자, 먼저 밥을 먼저 먹습니다. 자, 물 먹고. 배고프니까 좀 고기도 굽자. 고기를 구워. 사이치야 31,262번씩 고맙다. 두 개 먹고. 전나무도 그냥 태워버릴까? 그래, 전나무도 하자. 자, 이제 이거 칼로리가 700이요. 자, 칼로리 79에 열량 116. 하나 더 넣어. 이러면 3시간 16분이지. 자, 해체하는데 일단 고기가 36점. 먼저 내장 10개부터 3시간 30분 걸리네. 3시간 30분. 3시간 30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내장 10개야. 꿀놀이야 고맙다. 자, 내장 10개. 온도가 추위가 배고픔 뭐 괜찮아? 칼로 했지. 고기는 지금 하면 안 돼. 이걸 일단 먼저 갖다 놓고 여기다 널어놓고 올 거야. 자, 문 열고 고기를 여기다가 널어놔야겠다. 여기다가 곰가죽을. 곰가죽이 너무 많은데 이러면 내장이 10개입니다. 10개. 모두 내장이 10개야. 그리고 이제 남은 건 이걸 부셔가자. 의자도 부시고 고기를 이거 먹어. 자, 이제 의자를 다 부셔. 자, 목재 좀 들고 가고. 이제 고기거든? 이제 고기인데 고기다, 고기. 고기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올 거다. 탐욕에 젖어. 열량이 없어서 고기 해체 못한다고? 바보 같은 놈. 이런 바보 녀석들. 열량이 없네. 하지만 우리 집에 먹을 게 얼마나 많은 줄 알아? 내가 먹을 거 못 먹고 입을 거 못하고 아주 이게 널려 있어요. 봐, 이거 봐. 또 뭐 있어 또. 많아 많아. 그 많던 게 어디 갔지? 좋아, 이거. 저 부르주아입니다. 다 먹겠습니다, 이거. 모자고. 오늘은 야간 작업까지 할 거야. 그 야간에도 일 시킨다. 그 자리에서 그냥 침낭 베고 깔고 자고. 총알. 그렇지, 이런데 총알이. 예. 에너지바 이거 진짜 열량 대박이지. 소다수. 커피콩 많고. 일단 먹어보자. 이거 하나 먹고. 열량 500입니다. 500에 이거를 깡통따개로. 곰침낭 있으니까. 자, 이거 먹고. 아, 열량 300밖에 안 되네. 이거는 얼마나 될라나? 열량 450. 이 정도면 곰고기 하면서 거기서 자고 먹고 자면서 하는 거지. 자, 열량이 있으니 이거 부시면 4개밖에 안 나오네. 책장을 하나 부셔야 돼. 책장 부시면 8개거든. 2시간. 부셔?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다 갖고 가서 아예 저기서 살아. 갈증 배고픔 엄청나구나. 자, 저기서 안 나올 거야. 난 저기서 살 거야. 가자. 이제 우리 갈 시간이다. <laughs> 아하하. 아예 나가서 잘 것이다. 곰이 벌써 50% 얼진 않았을걸? 여기 어디니? 벌써 얼기 전에 빨리 얼면 안 돼. 내 곰고기. 89% 빨리 불을 피워라! 얼면 안 된다. 불을 피우라. 이제 작업 시간이다.
야, 곰 잡으니까 막 30kg. 야, 이러면 여기서도 또 한참 살 수 있겠어. <laughs> 빨리 빨리 피워라 빨리. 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가. 아니, 이거 불 피우는 이유가 이게 일하면서 고기도 꺼야 돼. 자, 일단은 2kg만, 예, 2kg만 빼고. 빙그르르 고맙다. 내가 열량이 별로 없습니다. 열량이. 보시다시피 배고픔이 아주 피로가 엄청나구만. 피로가 엄청나. 빙그르르야 고맙다. 여기서 자야겠어. 흑곰 생고기 아주. 아니, 빙그르르야 고맙다. 하하하. 이거 하나 이제 먹어. 열량 얼마야? 900. <laughs> 어디 보자. 50분 남았으니까 하나 더 넣고. 열량이 뭐
It's getting dark out here. Need to look for shelter.
좋아. 불 있으면 늑대나 곰에게 막아주기 때문에 6시간 6시간 동안 해놓으면. 자, 그리고 아침을 위해서 아침밥을 미리 만들어 놓겠습니다. 2kg만 빼고. 자, 지쳐버림. 아직 안 죽어. 건강상태 떨어졌지. 자, 아침을 위해서 미리 구워놓고 자자. 조금 힘들어도 지금 죽어서는 안 돼. 구워놓고 자야 돼. 아침에 일어나면 모닥불이 다 없어져 있을 거야. 자, 이제 자자. 곰침낭이 있어, 우리한테는. 우리한테는 곰침낭이 있다. 자, 곰시체 옆에서 8시간, 아, 7시간. 불 안 피워도 곰침낭 때문에 야생동물 못 온다고? 너 확실한 거야? 물을 1.5리터만. 안 돼, 안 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거 안 돼. 조금만 더. 아, 안 돼! 53일째, 21시간. 외부 온도가 갈증이 좀 심하니까 먼저 물을 먹습니다. 자, 침낭은 그냥 펼쳐놓은 상태로. 자, 동결 아직 안 됐지. 32kg를 다 가져가려면 좋아. 4시간 24분이 되고 열량은 1098이 필요해. 가자! 빨리, 빨리, 야, 빨리 가자! 이런 젠장 너무 무거워서 안 돼! 어떡하지? 너무 탐욕에 젖었어. <laughs> 너무 탐욕해. 탐욕이야. 이제 어쩔 수 없다. 2%밖에 남지 않았어. 자, 빨리. 빨리 가야 16. 고기야, 고기야. 2%밖에 남지 않았어. 젠장, 안 돼. 하룻밤 지나면 분명히 고기는 없어질 거야. 그래서는 안 돼. 내 탐욕. 에이. 절대로 재시작이라는 건 없다. 네, 잊었나? 나 홍방장이야. 난 어떠한 조건에서도 살아남는다. 아, 이렇게 눈보라가 갑자기 할지 뭐 어떻게 알았어. 아, 진짜 어떡하지? 곰침낭에서 찾아. 와, 세상에. 아, 내 고기. 피로. 추위. 추위가 엄청나고. 물 없습니까? 10%라. 10% 괜찮습니다. 10%. 10% 같으면 아직 죽을 정도는 아니야. 아직은 안 죽어. 자는 게 제일 시급하지, 그렇지? 자, 일단 6시간 잔다. 6시간을 자면 건강 상태는 올라가면서 내가 너무 탐욕을 부렸어. 근데 고기 지금 들고 와야 되거든? 근데 내구도가 얼마 없어서. 자, 탈수 상태 17%로 올라갔고, 여기 근처에, 자, 물이 이제 급하지. 2층에는 화장실, 2층에도 화장실 있을 거야. 소다와 육포. 그렇지. 먹을 거 다 먹어. 난 살 수 있어. 지난번에 여기 뽑지 않았나? 예! 변기에서 물을 1.99리터를 뽑는다. 자, 이제 물을 먹자. 탐욕. 이 탐욕이 문제였어. 가자. 이 정도면 되겠지? 냉장고 있는 위치를 정확히 정확히 파악을 하고 가자. 좋아, 냉장고는 여기 있어. 건강상태 17%인데 왜 가냐고? 가야만 해. 저 고기에 내구도란 게 있단 말이야. 보자. 추위. 영하 3도밖에 안 돼. 영하 3도밖에 안 되면 무조건 가야 됩니다.
어! 아, 내 고기. 내 구도 다 해서 다 달라져. 엄마. 아, 개뻘짓만 다 하고. 고기 한, 뭐야, 그러면. 고기 한 개도 못 구한 거 아니야. 뒷골, 침낭 챙겼어, 임마. 챙긴 지가 언젠데. 잃은 게 너무 많구나. 이래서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한다. 그래. 이게 다 업보야. 탐욕이 너무 지나쳤어. 피로. 자자. 잘 수밖에 없다. 아, 진짜 이거는 탐욕은 부리면 안 된다는 걸 확실히 알았어. 오늘 하루는 여기서 일단 지내는 걸로 하자. 에이, 미친 탐욕. 탐욕 때문에 공고기도 다 잃고. 어? 물 아냐 이거? 물이 1.83kg 늘어났구나. 10시간이면 12시간. 12시간 100% 될걸? 칼로리 900이지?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 미친 탐욕. 난 아침에 사냥을 떠나러 갈 것이야. 54일째 19시간. 건강상태 94%. 응급치료 저체온이지? 5시간을 더 따뜻하게 유지하면 돼. 아까 저체온, 와, 저 급하게 올라가는 것 때문에 깜짝 놀랐는데 그거 뭐 안 멈췄으면 난 지금 이미 죽었어. 염라대왕 만나고 있을 거야. 수리. 추운데 오래 있었더니 이거 내구 금방, 금방 떨어지네. 청바지, 특히 청바지는 왜 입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허브차. 아, 사슴. 안 돼. 희봉아 31,264번째 고맙다. 사슴 가죽 어디다가 말려놨지? 자, 일단 5시간 더. 열량이 얼마 없으니까 갈증 먼저 볶고. 아, 내 탐욕, 미친 탐욕. 와, 니네가 말렸어야지. 그러니까 다 니네 탓이야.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니네 말 듣다가 좋아진 게 한 번도 없었어요. 에휴, 젠장. 5시간 자.
물음표는 무슨 물음표야. 니네가 시킨 거 아니야? 분명히 니네가 시킨 게 분명해. 난 이럴 의도가 없었다고. 에이치. 빙그르야 고맙다. 내 미친 탐욕. 여기를 다 털어서 이제 먹을 게 점점 떨어져 간다. 어쩔 수 없이 우리 여기 있는 걸 먼저 다 털고 여기서 좀 오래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거 다 분해하면 이거 쏟아쓰고 나머지 먹을 거 방수조끼 둘, 넷, 다섯, 별 5개. 저것도 괜찮긴 하지. 커피콩이고 육포. 육포 없나? 이것도 다 먹어야겠네. 아, 그래, 과감하게 떠나자. 여기 있어서 뭐 하겠어. 난 떠날 거야. 난 이제 자신감 있게 사냥을 떠날 것이다. 자, 가자. 그래, 가자. 식량이 별로 없어. 또 곰을 한 마리 잡던가, 아니면 내가 죽던가. 또 한 마리의 눈먼 곰이 있어야 된다. 건강상태, 배고픔, 갈증, 괜찮아. 55일째 생존 중입니다. 덫을 만들어서 토끼고기라도 먹어야겠어. 아니면 일단 여기서 말려만 놓고 딴 지역으로 한번 가보자. 이럴 수가. 부추 수리를 위해서. 저건 누구야? 누가 죽었다? 아, 아니네. 아, 여기가 과수원이구나. 저 집에 지하실도 있다고? 지하실이 있었나? 어쨌든 부추 수리를 위해서는 원래 있던 해안 고속도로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해안 고속도로로 가자. 일단 당장 부추 수리도 해야 되고, 거기 널어두었던 늑대 가죽하고 그거 다 해서 그리고 화살도. 아, 화살 있구나. 그래, 부러진 화살도 있고 화살 수리를 해야 돼. 돌아갈 수밖에 없다. 가난한 청자야 중개방에 초콜릿 100개 고맙다.
일단은 먼저 거기로 가서 그 화살을 좀 수리를 하겠습니다. 총을 여기서 계속 쓸 수도 없는 거고, 그럼 토끼돛, 토끼덧, 예, 토끼덧을 4개를 갖고 와서 과수원집에 있으면 이쪽 주변이 전부 다 토끼 지역이니까 생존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 콘도마 재훈아 고맙다. 전봇대를 왼쪽에서 끼고 가면 된다고? 알았어. 그리고 쭉 해서 가자. 아, 나 진짜 탐욕 때문에 손해만 엄청 봤어. 아유, 애들이 시킨 대로 하니까 이게 문제야. 이제 내가 이제 내 의지대로 해야지. 난 내 의지대로 할 거야. 나쁜 놈들. 어흠, 어흠. 어허. 어? 전나무가 있나? 전나무는 향나무가 있어야 된다. 혹시 가다가 노숙을 해야 될 수도 있어. 부드러운 향나무군. 근데 향나무가 좋은 거라고 했지? 자, 노숙을 해야 될 때를 대비해서 향나무를. 좋아. 향나무가 가볍다 이거지? 이게 몇 킬로인지 나오나? 1시간 0.5킬로네. 그러면 총 무게가 배고픔. 총 무게 36킬로. 많긴 많다. 고쳐서 쓰긴 고쳐서 써야겠다. 물 한 모금 먹고. 식량 떨어지는 거 봐라. 와, 생선 통조림 하나 먹고. 피로도는 뭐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뭐 설마 죽겠어? 추위가 내려가고 있고 배고픔이 좀 심하구나. 자, 이거라도 먹어. 먹을 게 없어. 그 중간에 나타나는 집이 있으면 거기서 먹으면 돼. 한방눈이 오네. 벌벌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이러면 산타한테 삥 뜯어야 되는데. 오늘 같은 날은 영하 6도. 여기서 바람 불면 안 되지. 바람 부는 순간 어제와 같은 그런 상황이 돼. 젠장! 추위 올라가는 거 봐. 아, 안 돼. 아, 내가 왜 하필이면 나온 날에. 아이씨, 젠장. 어떡하지? 추위를 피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간다. 추위를 피할 곳이